오늘은 기초영어 통번역 시간 12주차입니다. 첫 비즈니스 이메일 보내기, Sending a business email for the first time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을게요.
Unit 1. Sending a business email for the first time.
Dear Mr. Park, we were given your name by Schmidt Limited in Germany. My name is Jung-eun Kim, and I am in charge of my company's PR department. I'm emailing you regarding a future relationship between my company and yours. We wish to provide you with some information on our latest equipment. Should you wish to receive further information regarding this matter, please do not hesitate to contact me at the email address below. I look forward to hearing from you. Sincerely yours, Jung-eun Kim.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ubject, 제목, 뭐 주제 이런 뜻이죠. Future relationship입니다. 미래의 어떤 관계 설정 같은 거죠. From은 누구로부터 to까지 가는 겁니다. 즉 KJE 이렇게 골뱅이 돼 있는 거는요, 여러분 글자 그러네 at이란 단어입니다. At을 변형한 거예요. 즉 뭐냐면 우리도 이제 at hanmail.net, 뭐 네이버 at 네이버 이렇게 쓰잖아요. .com이라 하는 것처럼 이 at은 at 다음에 작은 장소가 나온 데 썼죠. 마찬가지 우리가 계정을 갖고 있는 것도 일종의 그 사이버 공간의 장소를 의미하는 거예요. 나는 한메일에 이메일을 갖고 있다든가, 나는 인천대학교에 이메일을 갖고 있다든가, 또는 네이버에 이메일을 갖고 있다 하면 그 장소, 사이버상의 장소에 쓰면서, 그래서 요 골뱅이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것은 뭐라고요? at으로 인식하고 실제 읽을 때도 kje@han.com 하면 됩니다. 자, 누가 받습니까? 스티브 P. 뭐 이렇게 읽으면 좋아요. 스티브 파크인지 스티브 at free.com 봅니다. Dear Mr. Park. 인사말 greeting 인사. 자, we are given, be given 좀 중요하죠. 내가 준 게 아니라 줌을 당한 겁니다. 받았다는 얘기죠. Receive란 뜻이 되는 거죠. 근데 왜 굳이 이렇게 쓸까요? 이게 뭐냐면 나는 의도치 않게 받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뜻이죠. 그쪽에서 오다 보니까 내가 받으려고 막 의도적으로 한 게 아니라 그쪽에서 줘서 이렇게 우연히 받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We are given your name. 자, 어디서? 그래서 by Smith, Schmidt Limited. Schmidt Limited에 의해서 당신의 이름을 받았답니다. 자, in 다음에 넓은 장소, in Germany. My name is 정은 김, 김정은인가요? 뭐 북방 그쪽이요. I'm in charge of, be in charge of, 뭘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어디요? My company is PR department입니다. PR은 Public Relations라고 써볼게요. Public U입니다. Public relation. 자, 홍보 관련된 그 소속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department입니다. I am emailing you. 자, 저번에 이거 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메일은 이메일도 되지만 이메일도 되다. Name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름도 되지만 이름을 부르다. Number도 마찬가지입니다. 숫자라는 뜻도 있지만 숫자를 세다. 즉 명사가 있다면 재미있는 사실은 반드시 뭐예요? 동사가 있습니다. 팩스 같은 경우도 그래요. 팩스라는 뜻도 되지만 팩스 보내다 뜻도 되는 겁니다. 이메일도 마찬가지예요. 이메일이라는 뜻도 있지만 이 명사 뜻도 있지만 이메일을 보내다라는 동사 뜻도 있습니다. I'm emailing you. 나는 당신한테 이메일 보냅니다. Regarding은 뭐 ing 붙어서 마치 분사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About이라는 전치사와 똑같습니다. 전치사입니다. Regarding은 뭐라고요? 전치사입니다. 관련되어서 뭐에 관련됐습니까? A future relationship between A and B네요. My company and yours. 소유 대명사인데 your company를 설명하는 겁니다. 소유 대명사 쓰면 좋아요. Your company. 똑같이 쓰는 거보다 변형하는 거 좋아한다 했었죠. 자, we wish to provide you. Provide 사람 뭐뭐 with 뭐 some information. Information 다음에 on 많이 들어옵니다. 관하여 뜻이 됩니다. 다 기억하셔야 돼요. 다 중요합니다. 다 관하여인데 regarding도 되고 on도 됩니다. 뭐에 관한 겁니까? Our latest equipment. 우리 최신 기구. Latest equipment. Should란 단어 되게 중요한데 이 should는 if로 기억해도 됩니다. 만약에 해도 되고요. 사실은 뭐예요? If가 생략되면서 we, if you should wish to 해도 되는 건데요. 도치됐다고 할 수 있는데 그냥 여러분 그냥 그렇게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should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특히 should 다음에 명령문이 나오죠. 만약에 뭐뭐 한다면 명령 뭐뭐 하세요 라고 할 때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자, should you wish to receive the further information regarding this matter? 즉, 만약에 네가 뭔가 더 많은 정보를 얻기를 wish to, wish to 한 덩어리입니다. wish to. 항상 to 나옵니다. wish to, plan to, want to 이런 것처럼 원한다면 이 문제에 대해서 please do not hesitate. 망설이지 마세요. 뭐 하는데요? To contact me. 나한테 전화하는데요. 연결하는데요. 자, 어디에다가 at 다음에 정확하게 어떤 장소인데 the email address below 밑에서 뒤에서 below 꾸며주죠. 아래에 이메일 주소로 해달랍니다. 자, I look forward to. To는 전치사 to입니다. 어느 쪽을 기대하다.
그래서 전치사 다음에 반드시 명사형이 나와야 되니까 동사 나오는 경우에는 동명사로 바꿔야 되죠. I look forward to hearing from you. 너로부터 소식 듣기를 기대합니다. 결국 엔딩입니다. 여기서. Sincerely yours. 예. 그 다음에 정은김 PR 매니저, 보내는 사람의 이름, 직책, 연락처, 그리고 개인정보 넣어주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부분 해석 부분이고 넘어갑니다. Vocabulary and expressions 들어갑니다. Dear Mr. Ms. MS가 뭘까? 옛날에는요, 여성 할 때, Mrs., Miss. 결혼 여부로 인해서 그 기혼 여성과 미혼 여성을 나눴게 썼는데 요즘은 이렇게 절대로 안 씁니다. 이거는. 요즘 이렇게 안 쓰고 MS로 씁니다. MS. 그래서 Ms. 다음에 성 들어갑니다. 자, 담당자 이름을 모른다면 to whom, 누구누구에게, 어떤 누구입니까? It may concern, 관련이 될 수도 있는 누군가에게, 즉 담당자에게. 우리는 담당자란 이렇게 짧은 글이 있는데 영어에서는 담당자가 이렇게 깁니다. To whom, 누군지 모르지만 담당자에게 해야 되겠죠. To whom it may concern 되는 거죠. 자, 또는 dear sir, dear madam 이렇게 하면 된답니다. Be in charge of, be responsible for 같은 책임지고 있다. 뭘 맡고 있다, 담당하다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부서 업무 내용이 나오면 됩니다. 예문 봅니다. I'm in charge of the new project. 넘어갑니다. 자, we wish to provide you with 어떤 물건. 자, provide 사람 with 다음에 무엇을 제공하다 뜻이 됩니다. We wish to provide you with some information on your new product. 넘어갑니다. Information 다음에 on 들어가는 거. About이란 뜻이 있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About. 자, should you wish to do, 만약에 뭐, 만약에. 자, if 대신에 should를 사용하면 매우 격식 차린 표현이라고 생각해서 아까 했죠. 사실은 조금 더 자세하게는 도치 구문이고요. 원래는 if you should wish to 뭐 이렇게 해가지고 if가 생략되고 should가 들어간다 얘기하는데요. 뭐 이렇게 복잡하게 할 필요 없이 이 should 자체에서 if란 느낌을 받고 특히 명령문이 나오면 됩니다. 더 please contact me. 연락 주세요. 이렇게. 자, 예문 보겠습니다. Should we wish to have some further information about this matter? 예. Further information. 더 많은 정보에 이 문제에 대해서 더 많은. 그러니까 about도 좋고 on도 좋아요. 여기서는 on 들어갔지만 여기는 about 들어갔죠. 이게 차이가 있어요. 여기는 on 들어갔지만 about 들어갑니다. 자, look forward to 고대하다. To 다음에 명사형이 오거나 동사일 경우는 ing, 즉 동명사죠. 동명사도 명사입니다. 명사가 올 수밖에 없어요. 왜? To가 전치사여서 그렇습니다. I'm looking forward to meeting you. Sincerely yours는 친애하는, 결국에 쓰는 표현이다. Sincerely yours, sincerely, be regards. 이거는 배려, 최고의 배려.
배려. 맞죠? 배려. 자, regards, 예, with best wishes, best wishes 이렇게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vocabulary check-up 여러분이 또 풀어서 저한테 주셔야 되겠죠. 125쪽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Actual sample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을 담당하고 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my name is 정은 김 and I am in charge. 이거 입에서 술술 나야 됩니다. My name is 누구? I am in charge of the PR department. Our company is a subsidiary of MCM. Subsidiary는 뭐예요? 자회사라는 얘기죠. 삼성 자회사입니다. 이런 것처럼 MNC 자회사입니다. MNC도 좀 유명하나 보죠. And we specialize in입니다. In 꼭 들어가요. 어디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Pharmaceutical products. 이거는 그 제약회사, 우리가 제약 제품, 의약 제품, 예, 제약, 그렇죠? 약품을 얘기하는 거고요. 여러분 알죠? Pharmacy 하면 약국이잖아요. Pharmacy, pharmaceutical 하면은 제약품, 제약회사의 뭐 이런 뜻이 있어요. 제품들을 특화시키고 있습니다. 다루고 있습니다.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We wish to provide you with some information on your cutting edge입니다. 최신의 아직 edge는 뭐예요? 아주 우리가 엣지가 있다는 것은 굉장히 첨단을 달린다. 또는 뭐예요? 어떤 의미에서는 굉장히 뭐라 그러나 엣지 있다는 것은 그렇죠. 첨단을 달리면서 최신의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cutting edges라는 것은 최첨단의 기구를 예, 관한 정보를 제공하기를 바랍니다. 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뭐에 관하여 이메일을 드립니다. 할 때, 이 핵심은 뭐냐면, regarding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죠. Regarding. 이게 about이란 뜻이 됐습니다. I'm emailing you. 내가 지금 이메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뭐에 관해서 regarding your complaint. Complaint. Complaint는 뭐야? Complain은 여러분, 뭐요? 불평, 불만하다. 근데 여기다가 complain에다가 t가 하나 붙습니다. Complaint 하면은 불평, 불만이 되는 겁니다. 불평, 불만이 되어버린 거죠. 자, 당신의 그 불평, 불만에 대해서 내가 이메일을 보낸답니다. 뒤에서 꾸며주는 거 너무 중요해요. Dated. 무슨 날짜로 할 때 씁니다. 자, 분사는 뒤에서 꾸며주는 형용사다. 대표적으로 dated입니다. 저 이거 넣기를 되게 원하네요. 나중에 이거 시험 나올 수도 있습니다. October 4th. 자, 읽을 때 4 안 하고 4th란 이유는 10월 달 들어와서 네 번째 날이라고 얘네들은 생각합니다. 영민들은 4일이라 생각 안 합니다. 우리는 10월 4일이라 생각하죠? 아니에요. 여기 영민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10월 달에 첫 번째 날, 두 번째 날, 세 번째 날, 네 번째 날을 4라 표현하기 때문에 4th라 표현합니다. 자, 이날 10월 4일 날짜로 된 뜻이 돼요.
10월 4일자 날짜로 보낸 뭐 이렇게 불평 불만에 대해서 내가 당신한테 이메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I assure, 내가 확언합니다. 확신합니다. 자, 당신한테 that 이하입니다. 이건 접속사야. Assure you that the issue you raise입니다. 네가 제기한 그 문제는, 이슈는 자, 어디에 있습니까? In your email, 이메일 속에 있는 거는 will be the first priority to us. 자, 뭐가 될 거라고? 첫 번째 뭐예요? 최우선 priority. 뭘 하든 간에 제일 먼저 priority란 단어. priority가 될 겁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For us. 우리한테 있어서. 약간 의미상 의미가 있죠. 뭐 하는데? To deal with. 다루는 데 있어서. 우리 입장에서는 뜻이 되죠. 약간 의미상이 되는 거예요. 의미상 주어가 되는 겁니다. 조금 기억하셔야 돼요. It 가짜 주어, for 의미상 주어, to 진주어일 때 이 for 의미가 많이 나와요. 이 sentence의 핵심은 뭐냐면 우리 입장에서 priority가 네가 제기한 그 불평불만이 첫 번째 다뤄야 될 우선권을 갖고 있는 priority다. 누구 입장에서? For us, 우리 입장에서. 예, 요 언어를 이렇게 세분해서 연구하면 되게 재밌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든 연락 주세요. 자, 해보겠습니다. If you desire further information. 자, 만약에 네가 더 많은 정보를 원한다면, 요구한다면, please do not hesitate to contact our local office. 예, 그 지역 오피스에다가, 또는 지점에다가 연락해 주세요. 연락하는 거 주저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 컴마 찍고 the address and the telephone number of which입니다. 이 which는 사실 뭐겠어요? Local office를 얘기하는 거죠. 이 뒤에서 해주는 겁니다. 이게 조금 어려운데요. 이게 사실은 뭐냐면 원래는 이제 이게 앞으로 좀 가가지고 바로 이어서 of which 넣고요. 사실 이렇게 of which 넣으면서 the address and 이렇게 쓰면 더 좋았는데 뒤에 가서 붙을 수도 있습니다. 조금 어렵지만 하지만 이 뒤가 바로 이겁니다. 자, given below가 된 거죠. 원래 여기 of which가 어디 올 수 있다고요? 요 앞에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of which address and telephone number are given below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하겠습니다. Look forward to. 이 to는 전치사다. 자, 해볼게요. I hope I have covered all the questions you asked 입니다. The questions 이거 생략되어 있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어요. 네가 물어본 질문 모두를 다 커버하기를 바랍니다. 다, 즉 내가 답변하기를 바랍니다. However, 하지만 do not hesitate to contact me.
망설이지 말아주세요. 나한테 연락하는 걸요. If you need further assistance, 좀 더 더한, 지금보다 더한 어떤 도움이 필요하다면 망설이지 마세요. I look forward to your prompt and positive response to our offer. 우리 그 제공하는 거에 대해서 아주 즉각적이고 당신의 즉각적이면서 긍정적인 반응을 기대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마지막 패턴 practice 해봅니다. I'm in charge of, I'm in charge of. 입에서 막 그냥 머리에서 나오면 안 됩니다. 우리가 공부하는 지금 통번역 연습에서 핵심은 뭐냐면 굉장히 어려운 거 공부하는 거 아닙니다. 무조건 입에서 나오는 게 입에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머리에서 나와서 뭐 I am 그때는 in charge 들어가던데 in charge of 이런 망한 거예요, 여러분. 그냥 입에서 100번을 하셔야 돼요. I'm in charge of, I'm in charge of, I'm in charge of 이렇게. I'm in charge of the R&D department, Research and Development입니다. 연구개발 부서. Training new employees. 뭐 어디? 즉 새 직원 훈련 담당하고 있답니다. 그 다음에 planning 팀은 뭐 기획팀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뭐에 관해서 이메일을 드립니다. I'm emailing you. I'm emailing you regarding about이죠. Our new product catalog. 그 다음에 your suggestion, the invitation 들어갑니다. 자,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 Please do not hesitate to contact me directly. 바로 at하고 전화 번호. Please do not hesitate to contact us immediately if you have any questions. 질문이 있다면. 자, please do not hesitate to contact my secretary. 나를 연결하지 말고 내 비서한테 연락하랍니다. 자, 뭐로 또 by fax. 뭘 무슨 편으로? 팩스 편으로. 자, 어디 있는 번호? At the above mentioned number. Mention 언급. 위에서 언급한 번호. Above mentioned number. 너무 편하네요. 그냥 편안하게 above mentioned number. 자, 기대하겠습니다. I look forward to this 다 ing, ing, ing. Receiving your advice. I'm look forward to hearing from you soon. 자, I'm look forward to meeting you. 어디에서요? At the conference. 예, 컨퍼런스 당신 만나기를 학수고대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예, 여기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자, 뒷장 보면은 writing exercise. 이거는 writing입니다, 이제. 그전에는 좀 뭐였나요? 듣고 이렇게 문제 푸는 거였다면 이번에는 writing이죠. 과제물을 좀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페이지 125쪽에 vocabulary check-up이 들어가야 됩니다. 밑에 하단부 풀어서 찍어주시면 되고요. 128쪽. 자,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공부한 내용도 찍으셔야 됩니다. 가끔 자꾸 질문하는데 공부한 내용도 우리 교재 다 찍으셔야 돼요. 당연히 그 다음에 숙제 부분 모두 찍어서 올려주셔야 됩니다. 과제 창에 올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페이지 128쪽 풀어주시고 129쪽입니다. 요번에는 조금 어때요? Writing이 강화되어 있는 과제물이죠. Writing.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 여러분 저랑 레쥬메 관련돼서 writing 연습을 좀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회사 들어가서 이메일 쓰려면 뭐 해야 됩니까? 일단 회사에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 회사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영어로 이메일 쓰는 법을 좀 잠깐 수업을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만나요.